안녕하세요. 아로마가든입니다. 오늘은 천연 아로마 화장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버라지 화장품이라고 하는데 대지의 선물이란 뜻이에요. 자, 먼저 이 클렌저가 있는데 무슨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냐면 첫 번째 티 트리가 들어있고, 두 번째 오렌지, 세 번째는 바질이 들어있어요. 음, 바질이 들어있고, 요건 그 자연에서 추출한 천연 계면 활성제로 만들어졌고요. 쓰고 난 뒤에도 이 당김이 없어서 정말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젤 타입이에요. 거품이 이렇게 나는데 이렇게 젤 타입이에요. 클렌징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토너를 바를 텐데, 이 토너는 일랑일랑, cypress, coriander, 팔마로사 에센셜 오일로 만든 토너예요. 식물 보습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알로에 베라라든지 witch hazel 이런 걸 이렇게 또 넣어서 같이 에센셜 오일과 만든 그런 토너예요. 그래서 이렇게 미스트 타입으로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칙칙칙칙 뿌려주면 되는데, 이것도 약간 이렇게 산소방울처럼 뽀뽀뽀뽀 어, 이렇게 생기는데, 굉장히 바르면 흐르는 그런 스킨 타입이 아니라 톡톡 두드리면 굉장히 피부가 촉촉하고 이렇게 쫀득한 그런 느낌이 나는 스킨이에요. 아로마 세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세럼에는 frankincense, Hawaiian sandalwood, 라벤더, myrrh, 몰약이죠. Helichrysum. Helichrysum이면 frankincense가 굉장히 고가의 오일인데 그보다 한 세 배 정도 더 비싼 피부 재생에 굉장히 좋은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고요. 그 귀하디 귀한 로즈 오일도 들어있어요. 유향과 몰약도 들어있고 로즈도 들어있고 Hawaiian sandalwood, 정말 고가의 에센셜 오일이죠. 귀한 오일이고 helichrysum까지 정말 피부에 지금 최고가의 에센셜 오일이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정말 놀라운 그런 원료가 들어있는 게 바로 세럼이에요. 스킨 바르고 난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눈 감고 얼굴에 칙 칙 탁탁 바르고 위에도 바르고 목에도 또 칙 해서 이렇게 좀 바르고 이렇게 하거든요. 바르면 바로 이 피부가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아로마 세럼이에요. 이 피부 표면의 그 지질 성분과 유사한 엘 이십이라는 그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엘 이십이가 뭐냐면 식물성 스쿠알렌, 뭐 호호바, 마카다미아 오일, 뭐 여러 가지 그 블렌딩 오일들로 만든 물질이 엘 이십이예요. 어리고 젊은 피부로 돌려주고 최상의 피부 컨디션을 만드는 그런 물질이 들어있어요. Moisturize 로션 역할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는 피부 탄력에 좋은 또 보습에 좋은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는데 유명한 자스민이 들어있고요. 제라늄이 들어있어요. Sea buckthorn berry가 들어있고 juniper berry도 들어있어요. 굉장히 많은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도 식물에서 추출한 그 보습 성분을 넣고 피부 깊숙이 침투를 해요. 에센셜 오일 이런 건 입자가 아주 작기 때문에 피부 깊숙이 침투를 해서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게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까지는 버라지 기본 세트예요. 이 버라지 화장품과 같이 쓰면 좋은 화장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코렉트 에센셜 젤이에요. 피부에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젤인데 추가로 쓰면 얼굴이 엄청 젊어져요. 굉장히 탄력도 생기고요. 제가 어떻게 쓰냐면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이렇게 쭉 짜요. 이렇게 한 마디 정도 짜고요. 여기다가 이 세럼을 조금만, 조금만, 한 번만, 예, 한 번만 펌핑해서 이렇게 섞어요. 섞어서 싹 도포를 해주세요. 피부가 놀라울 정도로 젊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에센셜 젤은 뭘로 만들어졌냐면 frankincense, helichrysum, cedarwood, 라벤더, 티 트리, 정말 좋은 에센셜 오일 다섯 가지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입술에 그 립스틱이 좀 발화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 입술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금만 짜서 입술에 이렇게 발라요. 먼저 이걸 바르고 그 다음에 립스틱을 바르면 내 소중한 입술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자연스럽게 윤기가 나니까 입술이 굉장히 예뻐 보여요. 립밤으로 쓸 수 있고요. 아이크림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조금만 짜서 눈 밑에다가 촉촉 바르면 표정 주름, 눈가 주름을 없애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아이크림으로도 쓰시고요. 끓기고 찍히고 상처, 그 다음에 여드름, 피부 트러블에 굉장히 효과가 있는 게 바로 이 에센셜 젤이에요. 가격도 엄청 착하면서 인기 폭발이에요. 아로마 영양크림 말씀드릴게요. Frankincense, 자스민, 제라늄, 라벤더 네 가지가 들어있어요. 영양크림. 고가의 그 에센셜 오일로 만든 영양크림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바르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도포를 하시면 여러분 피부가 정말 달라질 거예요. 이거 바르기 전에 자기 얼굴 그냥 셀카로 한번 찍어보시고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또 자기 셀카로 찍어보시고 한 달 후에 찍어보셔서 자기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얼굴이 정말 달라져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염 작용을 하는 게 이렇게 다 들어있어서 뭐 염증을 줄여주고 얼굴을 순, 어, 순환을 시키고 어, 그런 작용까지 하기 때문에 초기능 화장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오늘은 자연의 선물 그 버라지 아로마 화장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